한국은 이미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나라가 되었는가? 한국 군사력을 이야기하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한국은 결국 미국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 무기는 있어도 전략은 없다. 겉으로만 강해 보일 뿐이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 만약 그렇다면 왜 북한은 밤마다 잠을 설치고, 왜 중국은 한국 해역에서 예전처럼 함부로 움직이지 못하며, 왜 주변 강대국들은 한국의 군사정책 하나하나에 신경을 곤두세우는가? 한국은 핵무기를 보유하지도 않았고 항공모함을 굴리는 국가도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은 이미 쉽게 건드릴 수 없는 나라, 오히려 건드리는 순간 감당하기 어려운 대가를 치르게 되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 그 이유는 단순한 무기 숫자에 있지 않다. 진짜 핵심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 바로 기술 자립과 체계적 군사구조에 있다. 그리고 그 정점에 서 있는 존재가 바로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이다. 이 잠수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이 더 이상 방어만 하는 국가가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힘과 상대를 억제할 힘을 동시에 갖춘 전략 국가로 넘어가고 있음을 상징한다. 이 글은 질문에서 시작한다. 한국은 과연 이미 아무도 건드릴 수 없는 나라가 되었는가? 그리고 그 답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다. 1. 자주국방의 실체, 국산화라는 말의 진짜 의미. 자주국방이라는 말은 오래전부터 반복되어 왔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은 여전히 추상적인 구호에 가깝다. 국산 무기라고 하면 단순히 외형만 국내에서 만들고 핵심 기술은 외국에 의존하는 조립품을 떠올리는 경우도 적지 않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이 말하는 국산화는 그런 수준과는 전혀 다르다. 한국식 자주국방의 본질은 무기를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설계하고 통제하며 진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는 데 있다. 무기를 산다는 것은 전쟁의 일부만 빌리는 것이다. 반면 무기를 설계한다는 것은 전쟁의 방식 자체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는 뜻이다. 한국은 이미 이 경계선을 넘어섰다. 대표적인 사례가 K9 자주포다. K9는 단순히 성능이 좋은 포가 아니다. 혹한과 사막, 습지까지 모든 환경에서 운용 가능하도록 설계되었고 대량 생산과 지속적 개량이 가능한 구조를 갖췄다. 이 무기는 전장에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비체계, 보급체계, 개량 계획까지 하나의 완성된 시스템으로 작동한다. KF21 전투기 역시 마찬가지다. 외국 전투기를 도입하던 과거와 달리 한국은 이제 항공기 형상 설계부터 비행 제어, 무장 통합, 운용 교리까지 스스로 정의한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 한 대를 만들었다는 의미가 아니다. 공군의 미래 전쟁 방식 자체를 한국의 판단으로 설계하고 있다는 뜻이다. 이런 능력이 쌓일수록 외국의 기술 이전 여부나 정치적 변수에 휘둘릴 가능성은 급격히 줄어든다.
자주국방의 진짜 무서움은 여기서 드러난다. 국산 무기는 전쟁이 나기 전부터 힘을 발휘한다. 상대는 한국이 어떤 무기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만이 아니라 전쟁이 길어질 경우에도 한국이 스스로 생산하고 보완하며 버텨낼 수 있다는 사실을 계산해야 한다. 이것은 단기 충돌이 아니라 장기적 억제력을 만들어낸다. 이러한 국산화는 육군과 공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해군에서는 이미 그 수준이 한 단계 더 올라가 있다. 대형 구축함, 잠수함, 보급함까지 모두 국내에서 설계 건조하며 각각이 하나의 독립된 전투 자산이 아니라 연결된 전투 체계로 운용된다. 이 단계에 이르면 국산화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 된다. 결국 자주국방이란 외국에 의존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는 스스로 전쟁의 규칙을 만들 수 있다는 선언이다. 그리고 한국은 이미 그 선언을 말이 아니라 현실로 증명하고 있다. 이 잠수함의 본질, 바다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법칙. 바다는 육지와 전혀 다른 전장이다. 육지에서는 숨을 곳이 많고 하늘에는 눈이 있다. 그러나 바다, 특히 수중에서는 단 하나의 법칙만이 지배한다. 들키는 순간 끝난다는 것이다. 이 단순하지만 잔혹한 법칙이 바로 잠수함이라는 무기의 성격을 규정한다. 잠수함은 강력해서 무서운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무서운 존재다. 수중에서는 총도, 대포도 거의 의미가 없다. 모든 전투는 소리로 시작된다. 누가 더 먼저 상대의 소리를 듣느냐, 누가 끝까지 자신의 소리를 숨기느냐가 생사를 가른다. 그래서 잠수함은 흔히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린다. 그러나 이 별명에는 중요한 전제가 숨어 있다. 침묵이 유지되는 동안에만 살인자가 된다는 점이다. 한 번이라도 위치가 노출되는 순간 잠수함은 가장 취약한 표적이 된다. 잠수함이 들키면 왜 끝일까? 이유는 간단하다. 잠수함은 본질적으로 도망칠 공간이 제한된 무기다. 하늘로 날아오를 수도 없고 땅에 숨을 수도 없다. 바닷속에서 추적당하면 선택지는 오직 두 가지뿐이다. 더 깊이 숨어들거나 전속력으로 달아나는 것. 그러나 이 두 가지 모두 잠수함의 기술적 한계와 직결된다. 결국 살아남느냐 죽느냐는 얼마나 오래, 얼마나 조용히 숨어 있을 수 있느냐에 달려 있다. 이 때문에 잠수함의 크기나 화력보다 더 중요한 요소가 은밀성이다. 아무리 강력한 무장을 갖추고 있어도 은밀성을 유지하지 못하면 그 무기는 의미를 잃는다. 실제로 수상함은 전투에서 피격되더라도 일정 수준의 피해를 견딜 수 있지만 잠수함은 다르다. 단 한 번의 정확한 공격만으로도 치명상을 입는다. 바다에서는 두 번째 기회가 거의 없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잠수함은 전통적인 의미의 싸우는 무기라기보다 존재 자체로 싸우는 무기에 가깝다. 잠수함이 어딘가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만으로도 상대는 항로를 바꾸고 속도를 줄이며 막대한 자원을 투입해 탐색을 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잠수함이 가진 비가시적 위력이다. 전투에 나서지 않아도 이미 전쟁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셈이다. 그러나 이 위력은 영원하지 않다. 잠수함이 은밀성을 유지하지 못하는 순간 모든 것이 뒤집힌다. 바닷속에서 들키는 잠수함은 마치 골목에 숨어있던 범죄자가 환한 조명 아래로 끌려 나온 것과 같다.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제거해야 할 목표물이 된다. 그래서 잠수함 운영의 핵심은 언제 싸우느냐가 아니라 언제까지 싸우지 않고 버티느냐에 있다. 결국 잠수함의 본질은 단순하다. 바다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법칙은 침묵이다. 그리고 이 침묵을 얼마나 오래, 얼마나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느냐가 잠수함의 가치를 결정한다. 이 지점에서부터 재래식 잠수함과 핵추진 잠수함의 차이는 단순한 성능 차이가 아니라 존재 방식 자체의 차이로 드러나기 시작한다. 3. 재래식 잠수함의 진화와 한계. 재래식 잠수함은 오랫동안 구식이라는 오해를 받아왔다. 그러나 이는 절반만 맞는 이야기다. 오늘날의 재래식 잠수함은 과거의 디젤 잠수함과는 전혀 다른 존재다. 오히려 기술 집약도만 놓고 보면 재래식 잠수함은 인간이 만든 수중 무기 가운데 가장 정교한 기계에 속한다. 문제는 기술의 수준이 아니라 넘을 수 없는 구조적 한계에 있다. 재래식 잠수함의 가장 큰 약점은 에너지다. 디젤 기관은 공기가 필요하고 수중에서는 직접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잠수함은 수면 위로 올라와 기관을 가동해 전력을 저장한 뒤 그 전기로 수중을 항해한다. 이 과정 자체가 잠수함의 은밀성을 위협한다. 바다 위로 올라오는 순간 잠수함은 더 이상 숨어있는 존재가 아니다. 이 치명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공기 불요 추진장치다. 공기 불요 추진장치는 말 그대로 공기 없이도 전력을 생산할 수 있게 해준다. 이를 통해 잠수함은 수중에서 훨씬 오래 머물 수 있게 되었다. 여기에 고성능 축전 기술이 더해지면서 현대 재래식 잠수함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조용해졌다. 특히 한국의 장보고 2급 잠수함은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에 근접한 성과를 보여준다. 저속으로 항해할 경우 수주 동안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이 지점까지만 보면 재래식 잠수함은 거의 완벽해 보인다. 실제로 저속 잠항과 은밀성만 놓고 보면 일부 상황에서는 핵추진 잠수함보다 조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재래식 잠수함을 더 정교한 기술의 결정체라고 평가하는 시각도 있다. 그러나 전쟁은 항상 이상적인 조건에서만 벌어지지 않는다. 문제는 상황이 급변할 때 발생한다.
재래식 잠수함의 치명적인 한계는 속도와 지속성이다. 저속 항해에서는 오랫동안 숨어 있을 수 있지만 고속 기동이 필요한 순간 상황은 완전히 달라진다. 잠수함이 공격을 감행하거나 추적을 피해야 할 때는 속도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러나 속도를 높이는 순간 전력 소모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 몇 시간만 고속으로 움직여도 축전된 에너지는 급격히 고갈된다. 이것은 마치 사람이 걷는 것과 전력 질주를 비교하는 것과 같다. 걷기는 몇 시간, 심지어 하루 종일도 가능하지만 전력 질주는 몇 분도 지속하기 어렵다. 재래식 잠수함이 수주 동안 잠항할 수 있다는 말은 어디까지나 걷는 속도를 기준으로 한 이야기다. 전투 상황에서 요구되는 달리는 속도로 전환되는 순간 그 지속성은 급격히 무너진다. 이 한계는 전술 선택에도 큰 제약을 준다. 재래식 잠수함은 공격을 감행할 때 항상 계산해야 한다. 공격 후 도주할 충분한 에너지가 있는지, 추적을 받았을 경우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언제쯤 수면으로 올라와야 하는지까지 고려해야 한다. 즉 재래식 잠수함은 항상 에너지의 눈치를 보며 싸워야 하는 무기다. 이러한 제약은 잠수함의 심리적 부담으로도 이어진다. 잠수함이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발견되지 않을 가능성인데 에너지 고갈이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한 완전한 은밀성은 성립하기 어렵다. 상대가 이 약점을 알고 있다면 추적을 포기하지 않고 시간을 끌기만 해도 재래식 잠수함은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된다. 결국 재래식 잠수함은 극도로 정교하고 위험한 무기이지만 동시에 태생적인 한계를 안고 있다. 이 한계는 기술로 완화할 수는 있어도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다. 그래서 재래식 잠수함이 아무리 발전해도 바다에서의 존재 방식 자체를 바꾸지는 못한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핵추진 잠수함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시작한다. 4. 핵추진 잠수함, 게임의 규칙을 바꾸는 존재. 핵추진 잠수함이 등장한 순간 바다에서의 전쟁 규칙은 완전히 달라졌다. 이는 단순히 더 빠르고 더 오래 움직일 수 있는 잠수함이 하나 추가된 것이 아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잠수함이라는 무기의 존재 방식 자체를 바꿔버린 결정적 전환점이었다. 재래식 잠수함이 여전히 숨는 무기라면 핵추진 잠수함은 지배하는 무기에 가깝다. 핵추진의 가장 큰 특징은 공기가 필요 없다는 점이다. 에너지를 얻기 위해 수면으로 올라올 필요가 없고 전력을 저장하기 위해 움직임을 제한할 필요도 없다. 이 단순한 차이가 가져오는 결과는 압도적이다. 잠수함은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작전이 끝날 때까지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도 된다. 이는 은밀성의 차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속도 역시 비교 자체가 성립하지 않는다. 핵추진 잠수함은 고속 상태를 하루 이틀이 아니라 수주, 수개월 동안 유지할 수 있다. 이것은 단순히 빠르게 이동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상대가 어디로 이동하든 언제 기동하든 핵추진 잠수함은 항상 같은 속도로 따라붙을 수 있다.
추적과 차단, 회피의 개념이 완전히 재정의된다. 바다에서 더 이상 지치지 않는 존재가 등장한 것이다. 이 차이는 공격 이후의 상황에서 극명하게 드러난다. 잠수함이 공격을 감행하는 순간 그 위치는 어느 정도 노출될 수밖에 없다. 문제는 그 다음이다. 재래식 잠수함은 공격 후 도망치는 동안 항상 에너지 고갈을 계산해야 한다. 반면 핵 추진 잠수함은 계산할 필요가 없다. 공격 후 즉시 전속력으로 이탈해도 그 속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상대는 추적을 시도하지만 애초에 따라잡을 수 없는 게임이다. 이로 인해 핵추진 잠수함은 전술적 자유를 갖는다. 언제 공격할지, 어디서 나타날지, 공격 후 어디로 사라질지를 스스로 결정한다. 이는 단순한 전술 우위가 아니라 심리적 지배로 이어진다. 상대는 핵추진 잠수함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고 언제 접근할지도 예측할 수 없다. 그 결과 해상작전 전체가 위축된다. 항로는 제한되고 함대의 움직임은 느려지며 막대한 자원이 탐지와 방어에 묶인다. 핵추진 잠수함의 진짜 무서움은 바로 여기에 있다. 실제로 발사된 무기보다 발사될지도 모른다는 가능성이 훨씬 큰 압박을 만든다. 이것이 전략적 억제력이다. 상대는 전쟁을 시작하기 전부터 이미 손익 계산에서 불리한 위치에 서게 된다. 싸우지 않아도 이기는 힘, 이것이 핵추진 잠수함이 가진 본질적 가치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작전 반경이다. 핵추진 잠수함은 특정 해역에 묶이지 않는다. 전 세계 어디든 이동할 수 있고 장기간 머물며 감시와 억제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다. 바다는 더 이상 국경선이 아니다. 핵추진 잠수함 앞에서는 거리의 개념 자체가 무력해진다. 이는 국가 전략 차원에서 전혀 다른 의미를 갖는다. 물론 핵추진 잠수함이 완벽한 무기인 것은 아니다. 건조 비용은 막대하고 유지와 폐기에 이르기까지 부담이 크다. 원자로 안전 문제 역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다. 그러나 전쟁에서 중요한 것은 비용 대비 효율이 아니라 결정적 순간에 게임을 뒤집을 수 있는 능력이다. 이 기준에서 본다면 핵추진 잠수함은 다른 어떤 무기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전략 자산이다. 결국 핵추진 잠수함은 단순한 전력이 아니다. 그것은 한 국가가 방어의 단계에서 벗어나 전략적 주도권을 짝 수 있는지 여부를 가르는 기준선이다. 재래식 잠수함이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한 무기라면 핵추진 잠수함은 바다의 질서를 다시 쓰는 존재다. 그리고 이 순간부터 질문은 이렇게 바뀐다. 가질 수 있는가가 아니라 가질 수밖에 없는가로. 세계 핵잠수함 보유국과 한국의 위치. 핵추진 잠수함은 아무 나라나 가질 수 있는 무기가 아니다. 기술력, 산업 기반, 장기간의 전략적 일관성, 그리고 정치적 결단이 동시에 요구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핵추진 잠수함을 실제로 보유하고 운용하는 국가는 손에 꼽힌다. 이 사실만으로도 핵추진 잠수함은 이미 강대국의 상징이자 전략국가의 증표라 할 수 있다. 현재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다. 이 가운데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는 국가는 단연 미국이다. 미국은 수십 척에 달하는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하며 전 세계 바다를 사실상 상시 감시하고 있다. 러시아 역시 오랜 전통을 갖고 있지만 수량과 운용 능력 면에서는 미국에 크게 뒤처진다. 영국과 프랑스는 비교적 소수의 함정을 보유하지만 안정적인 기술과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확실한 억제력을 유지하고 있다. 중국은 핵추진 잠수함 보유국이지만 그 위상은 겉보기와 다르다. 수량은 늘고 있으나 가장 큰 약점은 소음 문제다. 수중에서 조용하지 않다는 것은 잠수함에게 치명적이다. 아무리 빠르고 강력해도 쉽게 들키는 잠수함은 전략자산이 되기 어렵다. 이 때문에 중국의 핵추진 잠수함은 아직까지도 완전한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으며 주변 국가의 해상 경쟁에서도 제약을 안고 있다. 인도의 사례는 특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인도는 러시아의 전폭적인 기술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핵추진 잠수함을 실전 배치하기까지 약 30년에 가까운 시간이 필요했다. 이는 핵추진 잠수함이 단순히 기술 몇 가지를 이전받는다고 완성되는 무기가 아니라는 점을 잘 보여준다. 장기간의 시행착오와 산업적 축적, 그리고 해군 운용 경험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인도의 사례가 증명한다. 이제 한국의 위치를 살펴볼 차례다. 한국은 아직 핵추진 잠수함을 공식적으로 보유하지 않은 국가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보유 여부가 아니라 보유 가능성이다. 한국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고난도 선박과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설계 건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다. 여기에 원자력 기술 강국이라는 점까지 더해지면 기술적 장벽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 북한과 비교하면 차이는 더욱 분명해진다. 북한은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현실적으로는 구형 잠수함을 개조한 수준에 머물러 있다. 수십 년 된 설계를 늘리고 덧붙인 형태로는 안정적인 핵추진 체계를 구현하기 어렵다. 반면 한국은 처음부터 최신 개념으로 설계하고 산업 전반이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이러한 조건을 종합하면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 분야에서 후발주자이지만 미성숙한 국가가 아니다. 오히려 이미 대부분의 준비를 마친 상태에서 마지막 문턱 앞에 서 있는 나라에 가깝다. 세계적으로 보아도 한국만큼 짧은 시간 안에 핵추진, 잠수함 전력을 현실화할 수 있는 국가는 거의 없다. 결국 한국의 위치는 애매한 중간지대가 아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가진 나라와 그렇지 않은 나라를 가르는 경계선 바로 앞에 서 있다. 그리고 이 경계선을 넘느냐 마느냐가 한국이 지역 강국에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진정한 전략 국가로 도약할 것인지를 결정하게 될 것이다. 6. 한국은 왜 가능한가? 조선, 원자로, 협업체계. 많은 사람들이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던지는 질문이 있다. 기술이 있느냐는 질문이다. 그러나 이 질문은 이미 핵심을 비켜간다. 한국의 경우 문제는 기술의 유무가 아니라 언제 결단하느냐에 가깝다. 왜냐하면 한국은 핵추진 잠수함을 가능하게 만드는 세 가지 조건을 이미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조선 능력, 원자로 기술, 그리고 군과 산업의 협업 체계다. 먼저 조선 능력부터 살펴보자. 한국은 수십 년간 세계 조선 산업을 이끌어왔다. 단순히 배를 많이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가장 복잡하고 고난도의 선박을 가장 안정적으로 만들어내는 나라다. 극저온 환경을 견뎌야 하는 대형 가스 운반선, 정밀한 구조 설계가 요구되는 특수선, 그리고 소음과 진동을 극도로 억제해야 하는 잠수함까지 한국 조선산업은 이미 모든 난제를 경험해왔다. 잠수함은 분명 고난도 무기지만 한국 조선업의 관점에서 보면 전혀 낯선 영역이 아니다. 두 번째는 원자로 기술이다. 핵추진 잠수함의 심장은 원자로다. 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원자로 기술을 가장 큰 장벽으로 생각한다. 그러나 한국은 이미 원자력 발전소를 설계하고 건설하며 이를 해외에 수출하는 나라다. 이는 단순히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을 넘어서 고온 고압 환경에서 장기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복잡한 시스템을 다룰 수 있다는 뜻이다. 잠수함용 원자로는 크기와 운용 방식에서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인 기술적 토대는 이미 충분히 축적되어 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국이 원자로를 운용만 하는 나라가 아니라 설계할 수 있는 나라라는 사실이다. 이는 외국의 도움 없이도 독자적인 잠수함용 원자로 개념을 구상하고 발전시킬 수 있음을 의미한다. 실제로 한국은 잠수함용 원자로 설계에 대한 연구를 오래전부터 축적해왔으며 기술적 준비는 상당 부분 완료된 상태로 평가된다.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는 협업체계다. 핵추진 잠수함은 어느 한 기관이 단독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무기가 아니다. 해군, 조선소, 연구기관, 그리고 산업 전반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한다. 이 지점에서 한국은 매우 이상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 잠수함 개발 과정에서 해군은 단순한 수요자가 아니라 설계 초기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운용자가 직접 요구사항을 제시하고 설계자와 지속적으로 소통하는 구조다. 이러한 협업은 시행착오를 줄이고 완성도를 높인다. 외국에서 기술을 들여와 조립하는 방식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장점이다. 실제 운용 환경을 아는 조직과 이를 구현하는 산업이 하나의 목표를 공유할 때 무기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전투 체계로 완성된다. 한국의 잠수함 개발이 비교적 짧은 기간 안에 높은 수준에 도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렇다면 왜 아직 핵추진 잠수함이 실현되지 않았을까? 이유는 기술이 아니라 정치와 외교에 있다. 특히 핵연료와 관련된 국제 규범과 협정은 여전히 중요한 변수로 작용한다. 그러나 이것은 기술적 불가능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한국이 이미 대부분의 준비를 끝냈기 때문에 이 문제만 해결되면 일정은 급격히 앞당겨질 수 있다. 결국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느냐의 문제는 가능한가의 문제가 아니다. 이미 가능한 상태다. 문제는 언제 어떤 결단을 통해 이 능력을 현실로 끌어낼 것인가다. 조선 능력, 원자로 기술, 협업 체계라는 세 축이 이미 완성된 지금 한국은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다. 7. 기동함대와 전략 국가로의 도약. 핵추진 잠수함의 진정한 가치는 단독으로 존재할 때보다 다른 전력과 결합될 때 비로소 완성된다. 바다에서의 전쟁은 단일 무기가 아닌 전력의 조합으로 결정된다. 이 점에서 한국 해군이 추진하고 있는 기동함대 개념은 단순한 전력 증강이 아니라 국가 전략의 성격 자체를 바꾸는 전환점이라 할 수 있다. 기동함대란 특정 해역을 방어하는 데 머무르지 않고 필요할 경우 언제든 독립적으로 이동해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해상 전력 집단을 의미한다. 이는 더 이상 연안 방어 중심의 해군이 아니라 원양 작전을 수행하는 해군으로의 변화를 뜻한다. 구축함, 보급함, 상륙함이 유기적으로 결합된 이 체계는 장거리 항해와 지속적인 작전을 전제로 설계된다. 문제는 수중 전력이었다. 수상 전력만으로 구성된 함대는 언제나 보이지 않는 위협에 노출된다. 바닷속을 장악하지 못하면 아무리 강력한 수상 전력도 완전한 자유를 가질 수 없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핵추진 잠수함의 역할이 결정적이다. 핵추진 잠수함은 기동 함대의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수중에서 함대를 보호하고 동시에 상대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한다. 이 결합이 이루어지는 순간 기동 함대는 단순한 해군 전력이 아니라 전략적 투사수단으로 변한다. 분쟁 지역으로 이동해 존재를 드러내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신호가 된다. 실제 전투를 벌이지 않더라도 함대의 이동 자체가 외교적 압박과 군사적 억제를 동시에 수행한다. 이는 방어를 넘어선 능동적 전략 운용이다. 또한 기동함대는 해외 파병과 자국민 보호, 국제 분쟁 대응 능력을 크게 확장시킨다. 단기간 체류가 아니라 장기간 작전이 가능해지면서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단순한 참여국이 아닌 안보를 제공할 수 있는 국가로 인식되기 시작한다. 이는 국격과 직결되는 문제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가 과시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기동함대와 핵추진 잠수함의 결합은 전쟁을 일으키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오히려 전쟁을 막기 위한 장치다. 상대는 한국이 언제 어디서든 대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고 이는 불필요한 도발을 억제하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결국 기동함대는 단순히 배가 모여있는 집단이 아니다. 그것은 한국이 더 이상 지정학적 제약에 갇힌 국가가 아니라 스스로 전략적 선택지를 만들어가는 국가로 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이다. 핵추진 잠수함이 더해질 때 이 변화는 비로소 완성된다. 그리고 그 순간 한국은 지역 국가를 넘어 전략 국가로서의 문턱을 넘게 된다. 8. 한국형 종합국방체계의 완성. 한국 군사력의 진정한 강점은 개별 무기의 성능에 있지 않다. 그것은 각 전력이 하나의 유기적 체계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 있다. 육군, 해군, 공군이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목적과 하나의 개념 아래에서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하는 구조. 이것이 바로 한국형 종합국방체계의 핵심이다. 육군은 이미 대다수 핵심 전력을 국산화했다. 전차, 자주포, 미사일 체계는 단순한 화력이 아니라 기동과 방어, 타격을 통합한 전투 체계로 발전하고 있다. 이는 단기전뿐 아니라 장기전에서도 지속 가능한 구조를 의미한다. 공군 역시 변화의 중심에 있다. 자체 개발한 전투기를 중심으로 운용 개념을 재편하면서 외부 변수에 흔들리지 않는 공중 전력을 구축하고 있다. 해군에서는 이러한 흐름이 가장 극적으로 드러난다. 대형 구축함과 잠수함, 보급함이 단절된 전력이 아니라 하나의 작전 구조 안에서 움직인다. 여기에 핵추진 잠수함이 더해질 경우 수상과 수중, 원거리 작전까지 모두 포괄하는 완결된 해상 체계가 형성된다. 이는 단순히 해군 전력이 강해진다는 의미를 넘어 국가 전체의 전략 선택폭이 넓어진다는 뜻이다. 이 모든 전력은 산업과 기술 기반 위에서 작동한다. 제조업, 전자기술, 정보 처리 능력은 국방체계를 떠받치는 보이지 않는 기둥이다. 무기는 만들어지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개량되고 진화해야 한다. 한국은 이 순환 구조를 스스로 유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다. 결국 한국형 종합국방체계의 완성은 특정 무기의 확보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스스로 설계하고 생산하고 운용하며 발전시킬 수 있는 완전한 자주체계의 완성이다. 이 단계에 이른 국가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그 단계에 거의 도달해 있다. 9. 왜 지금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가? 핵추진 잠수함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한국이 앞으로 어떤 국가로 남을 것인가에 대한 질문이다. 비용과 논쟁, 위험을 이유로 미루기에는 국제 환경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다. 기술은 이미 준비되었고 산업과 인력도 갖춰져 있다. 남은 것은 결단뿐이다. 지금 확보하지 못한다면 미래에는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 핵추진 잠수함은 전쟁을 부르는 무기가 아니라 전쟁을 막는 힘이다. 그리고 그 힘은 지금 반드시 확보되어야 한다.